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일단은 여러분들께 솔라나하고 에이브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일단은 저희가 최근에 에이브를 두 번 추천 나갔었죠. 이제 저희가 최근 들어서 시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뭐 당연히 아시다시피 최근 들어서 시장의 등락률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보시다시피 지금 최근 월요일이라든지 16일이 월요일이죠, 여러분들. 16일날 살짝 올라갔다가 이제 뭐 떨어지는 흐름들이 나왔었고, 최근 들어서 다시 한 번 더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왔다 보니까 저희가 17일날 한번 수익 보고 나서 이제 이번 주 두 번째 수익 보는 날이었어요. 참 어렵죠. 사실 이제 물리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최근 들어서 이제 다른 분들께 물어보면 보통 이제 그냥 이제는 짧게 단타 치는 게 마음이 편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저희가 카톡방 들어오시면 상담 위주로 많이 해드리고, 그리고 좀 기다리시다가 이제 카톡방에서 이제 단타 자리 나오면 여러분들 자 단타 나왔습니다 하면서 단타를 드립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언제 나왔냐, 여러분 잘 보시면 9시경에 딱 나왔어요. 좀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자리가 나온 걸 어떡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9시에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것은 당연히 저도 매수하는 거 알고 계시죠. 미리서 말씀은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무료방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사실 저도 되게 심심하거든요. 이제 말들이 다 없으세요. <laughs> 왜 그러냐면 다들 바쁘시고 하시니까. 그래서 참여하시는 분, 자 참여하실 분 하면서 제가 한번 남겨주세요 하면 따로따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메탈 진입 예정입니다. 에이브 진입 예정입니다. 자, 이런 거 말씀을 드려요. 자, 하다가 자, 메탈 진입 예정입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다가 자, 보면 8시 반에서 9시 흐름이 중요할 것 같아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제 늦게 드렸어요. 자, 4시에 말씀을 드려놓고 늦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에이브랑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시면 메탈, 자, 메탈이랑 에이브 샌드박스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에이브도 이 자리에 드렸습니다. 10만 9,000원짜리. 자, 어제 딱 9시죠. 9시 딱 이 자리에서 드렸어요. 메탈도 드리고, 자, 그래서 이 두 종목을 드려서 한 30% 가까이 수익 드렸고, 샌드박스 하면 뭐 한 40% 가까이 되죠. 자, 이렇게 수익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다렸다가 하는 편이라서 차트를 잘 보진 않아요. 무튼 참여하실 분들이거나 하면 이제 아래 하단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거나 남겨주세요. 그리고 고민되시는 코인이 있으시면 남겨주십시오. 사실 지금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하고 있고, 저도 여러분들이랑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 저도 돈 벌 겸 여러분들께도 좀 도움이 될까 하는 마음으로 이제 진행을 하니까 너무 이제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솔라나 뭐 아시죠? 솔라나랑 에이브는 뭐 같이 움직이는 것들, 뭐 이더 때문에 최근 이제 시장이 많이 빠진 건 빠지는 거지만 솔라나 에이브가 더욱더 많이 빠졌던 이유는 staking을 했던 부분들, 자, staking을 하는 홀더들이 더 빠지게 되면서 물량이 더 많이 빠진 겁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자, 루나 사태로 인해서 문제가 됐던 이런 부분들 때문에 더 많이 빠졌던 부분들이고, 반대로 보게 되면 시장이 회복을 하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이런 코인들이 더 수급을 더 많이 받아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만큼 더 많은 자금들이 쏠리게 되어 있거든요. 원리라는 게 그렇습니다, 원래. 자, 그래서 오히려 반등할 때는 더 많은 수급들이 쏠리면서 오히려 강하게 움직일 겁니다. 근데 다 반등을 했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자, 보십시오. 이게 반등을 한 겁니까? 이게 먼저 움직여 줘야겠죠. alt들, 제대로 된 이런 찌잘찌잘한 alt들 말고요. 비트가 4,400만 원대, 4,400만 원대 안착을 해주는 위치들이까지 와줘야 됩니다. 솔라나 들고 계시는 분들은 이거 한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지금 현재 업비트 기준 비트가 4,400만 원대, 4,400만 원대 안착. 자, 그리고 이제 해외 기준으로 봤을 때 자, 32,000달러 안착. 자, 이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뭐 선물 흐름도 체크를 해보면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저희 이제 어제 웨이브 매수하신 분들은요, 일단 1차적으로 매도는 진행을 했는데 일봉상 흐름 보시게 되시면 저는 진짜 16만 원대까지 금방 간다 보고 있거든요. 저희 지금 들고 있는 평단가 기준으로 따지게 되면 지금 목표가는 16만 원대 46% 정도 수익 구간 이상하고 있습니다. 혹시 위쪽에서 매수 18만 원, 20만 원대 매수를 하고 계신 분이시라면 남겨주세요. 대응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진짜 대응 잘 하셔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8만 원대까지 가다 또 떨어져 버리면 또 기다리셔야 되잖아요. 그쵸? 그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최근 일주일에 딱 두 번 이번 주는 딱 했어요. 아르고 수익 났고요. 10 몇 프로 수익 났고, 에이브도 그 당시 똑같이 추천 나가서 이거 두 개로만 해서 30% 좀 넘게 수익 드렸고요. 무튼 뭐 솔라나도 마찬가지고 에이브도 마찬가지고 위쪽에 물려 계시면요, 대응을 하셔야 돼요. 단타로 치고 수익 본 걸로 밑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데 현재 상황에서 매집을 하는 게 아니고 바닥에서 해야 되고요. 매집 자리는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평단가를 낮출 때 최대한 낮추고 반등폭을 계산을 해서 어디서 나와야겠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금은 단타를 치는 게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겁니다. 단타를 치실 때도 차트를 보고 치는 게 아니고 시장. 아시겠죠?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남겨주시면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요. 혹시 걱정되거나 고민되시는 코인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코인 이름만 남겨주세요. 자, 감사합니다.